안녕하세요. 왕초보를 위한 얇은 음악 지식 얇지의 강주쌤입니다. 네, 우리 지난 시간에 음 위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퀴즈! 높은 음자리표의 도와 낮은 음자리표의 도 위치는 같다? 다르다? 네, 다릅니다. 띠 다릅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잠깐 다뤄봤던 음자리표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음자리표는 오선 위에서 음의 위치를 정확하게 정해주는 역할을 하는 아이입니다. 네, 음자리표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두 아이들이 있는데요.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 이 두 가지 아이들이 있습니다. 네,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를 알아보기 전에 우리가 꼭 알고 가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음역이라는 아이입니다. 음역은 바로 소리의 높이를 말하는 것인데요. 자, 음역이 높다라고 하면 높은 고음을 내는 것이고요. 음역이 낮다라고 하면 낮은 저음을 내는 것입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높은 음자리표는 높은 음역의 악기의 음들을 그릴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네, 한번 그려볼까요? 높은 음자리표는 밑에서부터 두 번째 줄에 콕 찍어서 그리면 됩니다. 그려볼게요. 동그란 모양으로 그려서 위에서도 한번 꺾어주고 밑에서부터 돼지 꼬랑지 뿅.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궁금증, 왜 두 번째 줄에 콕 찍어서 그리게 되나요? 네, 여기 두 번째 줄 콕 찍은 부분은 높은 음자리표에서 솔 자리입니다. 영어 음이름으로는 솔이 G를 뜻하는 것이죠. 네, 높은 음자리표는 이 G 모양을 본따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두 번째 줄에 콕 찍어서 그리게 됩니다. 네, 높은 음자리표는 처음엔 G 모양과 거의 흡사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시간이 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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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서 네, 이 높은 음자리, 오늘날의 높은 음자리표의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럼 낮은 음자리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낮은 음자리표는 밑에서부터 네 번째 줄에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줄에 콕 찍어서 이렇게 점 찍고 한번 휙 감아서 점 두 개 땅땅 그러면 완성됩니다. 네, 그럼 낮은 음자리표는 왜 네 번째 줄에 그리게 되나요? 네, 낮은 음자리표에서 네 번째 줄은 바로 파 자리, 영어 음 이름으로는 F 자리입니다. 네, 바로 F 모양을 본따서 만들었기 때문에 낮은 음자리표는 F 자리에 콕 찍어서 그리게 됩니다. 네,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G의 콕, F의 콕. G의 콕 해서 그리는 것은 어떤 음자리표? 높은 음자리표이고요. F에 콕 해서 그리는 것은 낮은 음자리표입니다. 지금까지 왕초보를 위한 얇은 음악 지식 얇지의 강주쌤이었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